자, 이번에는 뭐 dragoon 대체 유닛 추적자라는 유닛인데요. 이 유닛은 어떤 유닛이냐? 우선 공격은 저번처럼 뭐 메가 입자포처럼 뭐 이런 걸 이렇게 발사를 하면서 공격을 하면서 어, 상당히 이동 속도도 빨라졌고, 옛날에 dragoon이 약간 좀 문해군 막 이랬는데 인공지능이 상당히 뛰어나서 어, 스타크래프트 투에서는 뭐 컨트롤하는 것도 괜찮고요. 그래서 한 가지 재밌는 기능이 뭐냐면은 점멸 능력이라는 게 있어요. 순간이동인데요. 한번 딱 순간 휘리릭 뽕 이렇게 해가지고 순간이동 한 다음에 상대방의 뭐 이런 dropship이라든지 주요 건물들을 파괴를 하고 다시 상대방이 딱 올라왔을 때, 수비를 하러 딱 왔을 때 다시 뒤로 빠져주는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추적자가 상당히 좋고, 그다음 컨트롤 할 때도 뭐 데미지를 입고 있다 하면 하나씩 뒤로 이렇게 빼주면서 컨트롤을 해줄 수가 있고, 여러분들이 이거는 뭐 상황에 맞춰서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상당히 좋은 유닛 중 하나이고, 어, 프로토스에게, 아니, 스타투에서 프로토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유닛이죠. 그래서 상대방이 뒤로 이렇게 딱 도망갈 때 순간이동을 하면서 점사를 해주면서 빠져주고 마지막에 때려주면서 실전에서는 상당히 치고 빠지기를 잘할 수 있게끔. 오, 오, 상당히 게 많아요. 이럴 때도 가면서 어, 안돼, 안돼, 죽을 것 같아, 휘리릭 뽕 이런 식으로. 아, 일로 와봐. 어, 여기, 아, 이거, 아예, 일로 와. 이거 싸워도 돼. 이런 식으로 추적자를 상당히 재미나면서도 컨트롤하기 좀 아유, 재밌어요. 이렇게 약간 상대방이 약 올릴 수 있는 그런 유닛 중 하나가 추적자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